하노이 호안끼엠 호수에 도착하였습니다. 저녁은 간단하게 반미로 해결하였습니다.
밤 열 시, 나 납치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예약한 호텔 도착했는데 곰팡이와 습기, 도저히 잠이 안 온다. 탈출하자. 밤 열두 시 걸어서 다른 호텔로 이동. 일 박 십오 달러인데 너무 좋아. 편하게 자고 일어났다. 밥 먹으러 가자.
아, 여기가 탄호아입니까? 탄호아?
네.
네.
탄호아가 도청 같은 거.
아, 탄호아에, 탄호아에 와서 지금 염소고기.
도, 도, 도. 나갔어.
여기는 지금, 여기 동네 이름은 어떻게 돼요? 여기 동네 이름?
나갔어.
나가손?
응.
아, 여기가 나가손이라는 그 동네구나.
어, 어, N G A 거.
나가손. 아, 탄호아에 있는 나가손이라는 동네에 와서 지금, 어, 염소 먹고 있습니다.
호텔 이름. 찍었지?
우리 사장님 한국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성, 성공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사모님도, 우리 사모님 미인이십니다. 엄청.
미인이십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주 고급 요리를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깨에다가 쌀 이렇게 튀겨놓은 거 아주 맛있어요. 염소고기, 탕. 이거는 뭐예요?
이름이
Xôi hả?
아, 소고기. 아,
Dân cho dân 소고기, dâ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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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m 소고기,
염소 불고기?
아, 염소. 이것도 염소구나.
염소 불고기.
소고기.
아, 염소 불고기입니다. 염소 불고기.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Con này,
아, 죽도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죽에다가 오징어.
쭈꾸미.
야,
này vào cho mượn đây ngoan đi một tí, tí nó về nhà nó bảo
음.
죽.
죽 맛있어요.
냄새, 냄새가 좋아서 일단 먹어봐봐. 맛있을 것 같아.
하노이에 도착해서 늦은 밤에 승합차를 타고 어딘지도 모르는 곳을 이동하면서 걱정도 했으나 잘 도착하였고 예약한 호텔에 가보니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곰팡이 냄새와 습기 때문에 무작정 탈출하였고 다행히도 근처에 좋은 호텔이 있어서 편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다음날 베트남 지인에게 염소고기를 대접받았는데 고기와 죽맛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하노이 남쪽 탄호아의 첫 느낌은 정겨웠습니다.